미니 냉장고의 칸막이인데요. 곰팡이가 쓸어있네요. 스팀으로 시원하게 날려볼까요? 사람이 보는 관점에서는 시원한데 곰팡이는 오늘 제삿날입니다. 플라스틱에 때가 끼어 있는 건데요. 스팀을 가까이 대고 불면 이런 식으로 기름때가 이렇게 세척이 됩니다. 이런 종류의 오염은 세제로 세척할 수 없고 오로지 스팀만 가능합니다. 산에 볼 일이 있어서 갔다 온 신발입니다. 흙을 이쑤시개로 일일이 떼어낼 수도 없고 역시 스팀입니다. 에어로 건조. 우와, 한 5분 투자해서 신발이 깨끗깨끗. 할머니 지팡이에 흙이 묻어있네요. 지팡이 짚는 것도 서러운데 깨끗이 해드려야죠. 스팀으로 사사사, 칙칙축축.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여. 늘 웅얼거리며. 역시 새 것이 되었어요. 황토 흙에서 카트를 끌었더니 흙이 너무 바퀴에 많이 묻어서 나뭇가지로 흙 털어내고 남은 겁니다. 카트를 차 트렁크에 싣고 다니기 때문에 흙이 묻어있으면 곤란하죠.